하나님, 다 같이 모이기 어려운 시기에 저희는 아직도 이렇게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하나님, 다 같이 모이기 어려운 시기에 저희는 또 이렇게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게다가 선생님들 노력으로
게다가 선생님들 노력으로 이렇게 발레까지 배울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발레까지 배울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해요. 우리가 다 알지 못해도
우리가 다 알지 못해도 모두가
모두가 감사하는 마음 가지고
감사하는 마음 가지고 기뻐하는 시간 되도록 우리 마음을 이끌어주세요.
기뻐하는 시간 되도록 우리 마음을 이끌어 주세요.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네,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죠?
네!
네, 오늘 선생님과 함께 수업을 할 친구는?
이에다, 이에나, 박세야, 청엔.
네, 이렇게 네 친구와 함께 수업을 할 거예요. 근데 선생님이 오늘 앉아있지 않고 서 있죠? 오늘부터 센터를 나갈 건데, 센터를 나가기 전에 발레의 가장 기본적인 발 동작이 있는데, 어, 그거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 발을 나란히 해주세요. 손허리. 손허리 하면 배에 힘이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잘했어요. 자, 손 허리하고, 자, 오른발 옆으로 보내주시고요. 왼발 보내주세요. 네. 자, 이 발 동작은 일 번, 일 번이에요. 몇 번? 몇 번?
일 번, 일 번,
오, 맞았어요. 일 번이에요. 자, 그 다음에 포인. 그대로 놓으면 이건 몇 번일까요?
두 번, 일 번.
이 번. <laughs> 네, 맞았어요. 이 번 동작이에요. 그리고 친구들 가만히 있자. 선생님이 그 다음 동작 할게요. 포인, 요렇게 오는 건 삼 번. 그 다음에 포인, 요렇게 놓는 건 사 번. 다시 포인 해서 끝까지 갖고 오는 건 오 번인데, 자, 여기서 삼 번은 옛날에는 썼지만 지금은 쓰지 않아요. 그리고 사 번과 오 번은 예나가 너무 잘했는데? 어? 에반, 예나 너무 잘했는데? 네. <laughs> 오 번, 오 번하고 사 번은 너무 어려워서 안 하려고 그랬는데 친구들이 너무 잘해주네. 잘했어요. 하지만 선생님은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일 번과 이 번을 가지고 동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할게요. 친구들, 발동작 일 번 잘하고 있네요. 아주 좋아요. 발레 동작의 가장 기본인 동작이 있는데 plié라는 동작이에요. 이름이 뭐라고?
폴리에.
그렇지요. plié 동작이 있는데 plié는 두 가지가 있어요. 반만 내려가는 demi-plié. 그런 demi-plié는 여러분 뒤꿈치가 들리지 않아요. 예쁜 다이아몬드를 만들어주세요. 이건 demi-plié. 자, 다시 일어날까요? 네, 이번엔 grand plié예요. Grand plié는 많이 내려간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자, 선생님 내려가 볼게요. 자, demi-plié를 지나서 grand plié, 그리고 다시 demi-plié를 지나서 무릎을 쭉 펴주는 거예요. 네, 그런데 grand plié는 아직 친구들 어려우니까 오늘 선생님은 demi-plié 동작만 친구들과 함께 하도록 할게요. 알겠죠?
네.
아, 잘했어. 친구들, 오늘 선생님하고 발 동작도 배우고 plié도 배웠죠? 그것을 응용한 동작을 한번 선생님이 어, 알려줄게요. 자, 우리 함께 따라해 볼까요? 포인. 옳지. 일 번. 친구들 배에다 힘줘야 되고요. 공주님처럼 이렇게 목도 세워주시고요. 어깨 내려주시고요. 누가 손허리? 그렇지. 손허리 잘했어요. 또 어이? 유나 손허리. 윤희 친구 손허리. 그렇죠. 자, 왼발 포인. 세아 왼발 발 바꿔주세요. 왼발인데 친구들 발을 바꿔주자.
그렇지. 포인트. 아니, 아니, 발 바꿔주세요, 친구를. 그렇지. 포인트. 일 번. 이 상태에서 반만 내려가는 demi-plié. 자, 친구들 demi-plié는 뒤꿈치가 들리면 안 되고요. 이렇게 엉덩이가 빠지면 안 돼요. 자, 배에다 힘을 주시고요. 그렇지, 스트레이트. 자, 다시 오른발 포인트. 그렇지. 일 번. 왼발. 왼발. 해봐, 해나. 그렇지. 호이. 호이. 유은이도. 그렇지. 일 번. Plié. 네. 그러면 한번 우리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좋아요. 뒤로 갈까요? 자, 오른발 포인트, 오른발 놓고 일 번. 그렇지. 왼발. 발 바꿔주세요. 친구들 다 발 바꿔주세요. 그렇죠. 놓고 일 번. 옳지. 일 번. Demi-plié. 하나, 둘, 셋, 넷. 잘했어요. 다시 한번 오른발 포인트. 놓고 일 번. 자, 왼발 포인트. 선생님, 어, 발 바꿔야죠. 같은 발인데. 발 포인트. 놓고 일 번. Demi-plié. 하나, 둘, 셋, 넷. 잘했어요. 안 봐. 안 와봐. 알라쓰고. 아니, 아니. 미안. 자, demi-plié, demi-plié. 일 번. 다시 demi-plié. 일 번. 앙호. 오른발 포인트. 옆에 발 뒤에 놓으세요. 발 뒤에 놓으세요. 포인트 해야지, 이렇게. 자, 오른쪽에 있는 친구 봐주고, 왼쪽에 있는 친구 봐주고, 인사. 안 봐? 안 와봐? 알라쓰고. 아니, 아니. 미안. 자, demi-plié, demi-plié. 일 번. 다시 demi-plié. 일 번.
앙호, 오른발 포인트. 옆에 발 뒤에 놓으세요. 발 뒤에 놓으세요. 포인트 해야지, 이렇게. 자, 오른쪽에 있는 친구 봐주고 왼쪽에 있는 친구 봐주고 인사. 수고했어요.
Plie, en avant, arabesque. Plie, en avant, arabesque. Up and fly. Up and fly. Turn and fly. Graceful and elegant swans, oh swans, glide across the pond in the park. Feathers so white and beaks so dark, spread your wings and fly. Beautiful swan. Plie, en avant, arabesque. Plie, en avant, arabesque. Up and fly. Up and fly. Turn and fly. Graceful and elegant swans, oh swans, glide across the pond in the park. Feathers so white and beaks so dark, spread your wings And fly, beautiful swan.